열왕기하 23장 10절에서 20절 말씀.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의 근처 내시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해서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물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들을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따라가며 십자가 따라가며 말씀 따라가며 온전히 걸어가는 자 되어가길 원합니다. 나의 모든 걸음이 그 순결한 믿음의 걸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걸음 따라 나아갈 때마다 주께서 허락하시는 그 믿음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그 믿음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제 나눈 말씀의 제목과 동일한 잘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마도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서 정말 잘 믿고 싶다, 또 제대로 믿고 싶다 라고 하는 그 영적 고민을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시는 분들은 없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 때문에, 그리고 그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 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들이 잘 믿고 싶다고 해서 잘 믿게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믿음은 철저히 선물이지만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믿음 앞에 반응하는 우리의 삶이 반드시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요시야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시야가 자기 믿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어떻게 하고 있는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믿음 또한 잘 믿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잘 믿는 믿음, 오늘 본문의 첫 번째는 먼저 15절 말씀입니다. 15절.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아멘. 남유다의 16번째 왕인 요시야는 어제 말씀에서 모든 장로들과 백성들을 불러서 하나님 앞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말씀을 들은 이후에 남유다 전역에 있는 우상의 산당과 신전, 그리고 심지어는 우상의 제단에서 제사장으로 있으면서 살던 남창의 집까지도 남김없이 완전히 다 허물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에서 요시야는 남유다 구석구석 전역에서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가서 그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만들었던 산당과 목상까지도 다 불사르고 다 무너뜨리고 다 허물어뜨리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요시야가 왕이었을 때는 이미 북이스라엘이 망한 때이기에 남유다 왕인 이 요시야가 올라가서 북이스라엘 우상까지 남김없이 완전히 다 허물어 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있지요. 요시야는 우리 민족이 왜 북과 남으로 갈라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우리가 이런 풍전등화 같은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지를 정확하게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하나도 남김없이 그리고 조금도 타협 없이 완전히 우상들과 신전들과 심지어 우상과 신전도 없어도 또다시 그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제거하기 위해서 우상의 사제라고 할 수 있는 남창하는 사람들까지도 완전히 다 없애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잘 믿는 믿음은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 영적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그 영적 원인에 맞추어서 하나님께 온전하게 반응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도전하고 축복하기는 우리의 믿음이 요시야와 같은 이런 믿음 되어 가시기를, 그래서 내 삶에 생겼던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알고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하여 영적 결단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에게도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에서 다윗은 블레셋 땅에 있던 그 법궤가 돌아왔지만 여전히 방치된 상황에 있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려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도 잘 알듯이 그 법궤를 소가 끄는 그 수레 싣고 옮기다가 소가 요동치는 바람에 떨어지게 되었고, 그 떨어지는 법궤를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잡다가 죽게 되는 사건이 나타나지요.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요, 참 쉽지 않은 상황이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했다는 것은 어찌되었든 표면적으로는 다윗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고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법궤를 싣고 가던 수레가 날뛰면서 수레가 떨어지게 되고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으면서 모든 일이 멈춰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3개월이 흐른 이후에 다윗은 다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되는데, 그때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는데요. 자막을 통해서 사무엘하 6장 17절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7절입니다. 함께 읽죠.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제가 앞부분 한번 더 읽어드려 볼게요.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방금 읽은 17절 말씀에서 다윗은 이전에 나왔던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루고 있을 때 다르게 다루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17절 시작을 보면 제가 반복해서 읽어드렸지만 여호와의 궤를 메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법궤를 이동할 때에는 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서 법궤를 옮겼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대로 어깨에 메고 법궤를 옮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분명 멈추게 하셨는데 다윗은 어떻게 다시 시작하게 된 것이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원인을 찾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진짜 이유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멈추게 하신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게 하신 그 원인에 반응하고 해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한 반응도 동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 지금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 지금 어떤 멈춰짐의 사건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단순하게 빨리 다시 시작해야지, 단순하게 빨리 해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왜 하나님 길 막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을 온전히 찾고 구하고 그래서 막혀지고 무너지게 된 그 길 위에서 다시 해결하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잘 믿고 이전보다 더 굳건한 영적 믿음이 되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원인을 찾고 해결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잘 믿는 믿음은 오늘 본문의 16절입니다. 16절 함께 읽지요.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요시야가요, 영적 개혁을 아주 단호하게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조금 전 읽었던 16절 말씀에서는 요시야가 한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된 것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요시야가 지금 모든 우상을 회파하고 신전과 우상의 제사장들을 다 무너뜨리고 있는데, 이것이 요시야를 향하여 주신 말씀대로 되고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먼저 열왕기상 13장 2절, 열왕기상 13장 2절. 그러니까 요시야가 왕이 된 이때로부터 대략 300년 전쯤에 있었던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열왕기상 13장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 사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아멘. 이 말씀은요, 여로보암 때의 말씀으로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면서 북이스라엘을 자기 마음대로 통치하기 위하여 우상의 제단과 신전을 만들었을 때의 사건으로 우상의 제단 앞에 제사하는 여로보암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예언한, 오늘 본문으로 보면 대략 300년 전쯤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요지는 요시야라고 하는 다윗의 집에 곧 유다 왕 중에 요시야라고 하는 이름의 왕이 있을 터인데 그가 모든 산당을 무너뜨리고 불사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언의 말씀이 지금, 그러니까 300년 전의 예언의 말씀이 지금 요시야에게, 아니 요시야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이 사람에게 그대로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요시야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시야는 자신을 향한 말씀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며, 자신을 향한 말씀이 어떻게 살아가기를 요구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분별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요시야는 말씀대로 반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두 번째 잘 믿는 믿음, 잘 믿는 믿음은 말씀대로 사는 믿음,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믿음으로, 그 믿음이 될 때 우리의 믿음이 잘 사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도전하고 축복하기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이 이렇게 말씀으로 살아가며 말씀대로 살아가며 말씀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 도전에 아멘은 하기 쉬울 수 있으나 그렇게 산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살기를 요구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살기 쉽지 않은 것이, 그렇게 말씀대로 살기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말씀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지만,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 앞에 아멘은 하지만 우리 삶에서 원수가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조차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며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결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삶의 시간의 주인이 재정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하는 말씀 앞에 아멘은 하지만 정작 아멘을 해놓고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사는 믿음이 잘 믿는 믿음이며, 말씀으로 사는 믿음이 잘 사는 믿음이며, 말씀으로 사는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다시 한번 도전하기는 온전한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말씀을 위하여 살아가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상황과 환경을 영적으로 온전히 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온전하게 볼 수 있는 영적 눈을 허락하시고 그를 통해 온전한 분별력과 온전하게 반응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셔서 그 말씀 때문에 잘 살고 잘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잘 믿는 믿음 되고 싶습니다. 정말 잘 믿는 믿음 되어가기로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내 삶에 펼쳐지는 일들에, 그 믿음의 일들에 있는 진짜 원인과 문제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영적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또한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 그를 통하여서 온전하게 주 앞에 반응할 수 있는 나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말씀으로 사십시오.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때 진짜 우리의 삶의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실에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